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역사의 주인이 되시며 우리의 생사화복을 당하시는 주 여호와 우리 아버지 하나님, 오늘 아침에도 저희들이 주님 앞에 나와 감사와 찬송을 부르게 하시오니 진심으로 감사하며 우리에게 향하신 주님의 사랑을 다시 한번 확인하며 울어주시는 거룩한 말씀에 귀를 기울이면서 우리의 영혼이 저 영원한 세계를 바라볼 수 있게 하시오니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밤이 깊고 낮이 가까웠습니다. 새벽이 가까워하고 있습니다. 주님이 문 밖에서 문을 두드리고 계십니다. 이 같은 중요한 시점에서 오늘 우리가 주님의 나라를 바라보며 주의 거룩한 영광을 바라볼 수 있게 하신 그 놀라운 은혜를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세상으로 기우는 우리의 마음을 주장하사 주님께로 향하게 하시고 나 자신에게 집착하는 이 미련한 사람들의 생각을 돌려 하나님의 나라와 그 뜻을 생각할 수 있게 하시고 나는 이대로 사라지겠지만 주님의 뜻은 높아지고 나는 물러가지만은 주의 영광은 높이 드러나야 될 것입니다. 이 거룩한 뜻을 생각하며 오늘도 새 마음으로 주를 섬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육체의 날이 얼마 남았는지 알 수 없지만은 또 우리의 이 맑은 정신이 언제까지 이대로 지켜질는지 보고 멀지 않아 우리의 정신도 가물가물해지고 암울해지고 또 모든 기억이 사라지는 때가 앞에 있음을 알고 있습니다. 주여, 총명이 있을 때에 주님의 말씀을 더 깊이 상고하며 건강할 때에 주를 섬기게 하시고 할 수 있을 때에 온 마음 정성을 다하여 유감없이 주님의 뜻을 직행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덕스럽지 못한 생각을 하는 일도 없게 하시고 덕스럽지 못한 말을 하는 일이 다시는 없게 하시며 우리 마음에 어두운 그림자가 드리우지 않게 하시고 항상 밝은 가운데에 주의 음성을 듣고 주의 영광을 보며 주의 거룩한 사역에 전심 전력을 다하게 하옵소서. 내게 베푸신 주님의 상을 다시 한번 확인하면서 주의 부르심에 진실하게 응답하는 이 하루가 되게 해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바르게 하고 또 바르게 듣고 또 주를 영접하면서 주님의 말씀을 듣고 영접하게 하시며 이 말씀에 순종하여 말씀의 능력 안에서 살아갈 수 있게 하옵소서.
말하는 자와 듣는 자, 우리 만나는 자, 이 모든 관계 속에서 주님이 영으로 한 사람 한 사람에게 말씀하시고 친히 일깨워 주시고 생명력을 말씀 속에서 공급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교회된 귀한 사명을 다하시고 세우신 여러 기관들 그리고 충성을 다하는 주의 일꾼들의 마음속에 늘 기쁨과 감사와 감격이 앞서게 하시고 혹시라도 인간적인 생각이나 잘못된 동기가 거기에 작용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은혜로우신 아버지여, 이 땅을 주님 지켜주시고 이 민족 위에 함께 계시옵소서. 귀한 일꾼들을 세워주시고 세우신 일꾼들에게 지혜와 총명과 새 믿음을 주시옵소서. 이 나라의 가는 길을 인도하시며 특별히 온 국민이 한 마음 한 뜻이 되고 특별히 묵은 어두운 과거에 매여서 미래를 망치는 일이 없게 하시고 서로 비판하면서 공의를 잃어버리고 사랑을 잃어버리는 일이 없게 하옵시고 출세에 급급하여 성실함을 저버리는 어리석음이 없게 하옵소서. 주여, 온 국민이 존경하고 신뢰하고 사랑할 수 있는 그런 지도자도 되고 그 백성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앞에 있는 아시안 게임이나 혹은 대선, 이 모든 일들이 다 주 은혜 가운데서 하나하나 질서 있게 진행되며 이 모든 일을 통하여 하나님의 귀한 뜻이 조용히 나타주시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 북녘 땅에도 은총을 더하시고 가난과 억압과 질병과 고통에서 건져주시며 어디서부터 문제를 풀어가야 할지 알 수 없는 그 복잡한 너무 어려운 가운데 있습니다. 더 이상 굶어 죽는 자가 없게 하시고 영양실조로 쓰러지는 어린이가 없게 하시고 모든 부정과 부패, 잘못된 이데올로기가 다 물러가고 철의 장막을 거두어 주시사 마을마다 다시 교회를 세우고 마음껏 종소리를 울리는 그런 은혜의 날을 속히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지하에서 울부짖는 성도들의 간절한 기도가 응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엄청난 일을 맡기셨사오니 이제는 능히 감당할 수 있게 하옵소서. 과학기술대학을 세우며 병원을 완성하며 그리고 500명의 고아를 이루고 있사온데 주 은혜 가운데서 잘 양육할 수 있도록 은혜와 사랑을 더하시옵소서. 주여, 이 날이 복되게 하시고 좋은 소식을 듣고 아름다운 일들을 경영하게 하옵소서.
해외에 있든지 여행 중에 있든지 군문에 나가 있는 젊은이들, 유학 중에 있는 학생을 다 돌보시고 특별히 수험생들 건강하게 하시고 끝까지 믿음에 굳게 서서 흔들리지 않게 하옵소서. 병중에 있는 자들과 슬픔을 당한 정에 큰 위로를 베푸시옵소서. 이 하루가 복되게 하시고 주의 거룩하신 뜻을 몸으로 이루고 거룩한 사랑을 확인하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아름답고 귀한 날이 되고, 오늘이 있음으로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가며 더 거룩하고 더 신령한 행복에 충만한 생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계속해서 우리 누가복음 10장 10절로 16절 보게 되겠습니다. 누가복음 10장 10절로 16절까지입니다. 누가복음 10장 10절로 16절, 지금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어느 동네에 들어가거든 너희를 영접하지 아니하 그 거리로 나와서 말하되 내 동네에서 내 발에 묻은 먼지도 다 떨어버리노라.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온 줄로 알라 하라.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저날에 소돔이 너희보다 견디기 쉬우리라. 화 있을진저 고라신아, 화 있을진저 벳새다야, 너희에게 행한 모든 권능을 두로와 시돈에서 행하였더면 저희가 벌써 베옷을 입고 재에 앉아 회개하였으리라. 심판 때에 두로와 시돈이 너희보다 견디기 쉬우리라. 가버나움아, 너희가 하늘에 올라서리라 음부에 떨어지리라. 너희의 말을 듣는 자 곧 내 말을 듣는 것이요 너희를 저버리는 자는 나를 저버리는 것이요 나를 저버리는 자는 나 보내신 이를 저버리는 것이라 하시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12제자를 파송하시면서 그 제자들에게 말씀하시고 또 그 파송을 받아 복음을 전하는 자가 어떤 자세로 어떤 마음가짐으로 일해야 할 것인가를 누누이 말씀하신 바 있는데, 오늘 본문에는 70인 문도를 보내시면서 하신 말씀입니다. 예수님 이 70인을 얼마나 가까이 했으며 얼마나 많은 동안 그들에게 교육을 했는지 그것은 그래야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이 70명과 또 많은 사람들은 모름지기 예수님을 지극정성으로 따라다닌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많이 따라다니는 중에 더 열심히 따라다닌 사람들, 솔직히 말하면 모범적인 추종자입니다. 예? 모범적인 베스트 팔로워. 아주 그 중에 많이 따라다니는 사람 중에 모범적인 것. 자, 우리 한번 생각해 봅시다. 우리 교회도, 우리 교회 5만 1,000명입니다만, 자, 5만 1,000명 다 똑같지는 않지 않습니까? 일주일에 한 번 나오는 사람, 두 번 나오는 사람, 새벽기도 나오는 사람, 또 봉사도 열심히 하는 사람, 그런 사람이 있지 않습니까? 저는 바로 방금 지금 이 시간에 이 자리에 없어서 얘기하기가 좋습니다. 여기가 앞에 여기 늘 앉아서 예배드리는 그 여자 청년 하나 있는데 결혼했는지 처녀인지 그건 모르겠습니다. 내가 볼 때는 그저 한 30 좀 넘은 것 같은데, 내가 신기하게 보는 건 벌써 몇 달째 보는 거예요. 딱 보면요, 찬송가를 몽땅 외워요. 그날 찬송가 미리 알려주는 게 아니거든요. 근데 그 네 번 부르지 않습니까? 네 번, 네 가지 찬송을 부르는데 딱 열고 앉아서 그 자세히 보니까요, 가사를 몽땅 외워요. 그냥 따라 이렇게 하고서 딱 쳐다보고 부르는데 얼마나 예쁘게 알 수가 없어요. 내가 내려가서 악수하고 싶은데 <laughs> 그럴 수가 없지만 참으로 찬송을 예쁘게 부르는데요, 가사를 다 외웁니다. 그런 분이 계세요. 자, 그런가 하면 앉아서 조는 사람도 있고, 찬송가를 안 부르기로 결심한 사람도 있어요. 무슨 사연이 있는지 딱 돌아서 돌아앉아. 참 여러 가지예요, 여러 가지. 그러니까 예수님 앞에도 여러 모양의 사람이 있죠. 그렇지 않겠어요? 찬송가 열심히 부르는 사람, 기도 열심히 하는 사람, 또 들락날락 하는 사람, 뭐 그냥 앉아서 조는 사람, 또 잡담하는 사람, 안 그랬겠습니까? 그 이적을 행할 때만 또 신바람 나게 와서 구경하는 사람, 뭐 가지각색이었을 거예요. 자, 그런데 그 중에서 예수님께서 12를 불렀어요. 누구, 누구, 누구. 아무도 이의를 제기하지 못해요. 그렇지 않습니까? 왜 나는 안 부릅니까? 왜 나는 부릅니까? 그 말한 사람 없어요. 예수님이 딱 지목해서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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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 어떠했겠습니까? 무슨 기준으로 그랬겠습니까? 그건 여러분 짐작하시 바랍니다. 그리고 또 그 다음에는 70명이에요. 이건 좀 넓게. 그러니까 한 급 낮추어서 70명을 부른 거예요. 많은 사람 중에 다 하나씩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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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70명을 불러놓고 둘씩 둘씩 짝을 지어주면서 나가서 복음을 전하라. 갔다 와라. 이제 갔다 온 얘기가 이제 내일 아침에 또 있습니다만은, 가서 복음 전하고 병 고치고 귀신 내쫓고 그리고 와라 명령하십니다.
이 사람들이 이제 신바람이 나서 예수님이 명령받은 그것만 생각하는 거죠. 생각해 보세요. 자기가 뭘 압니까? 뭐 능력이 있습니까? 요새 말로 마패가 있습니까? 아이디 카드가 있을까? 면허증이 있는 것도 아니죠. 그래서 예수님이 가라니까 그 가라고 하는 말씀에 예수님이 귀신 나가라면 나가고 일어나라면 일어나는 기적을 보았으니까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순간 열정이 생기고 사명감이 생기고 자신감이 생기고, 그래서 저들이 아니 생전 안 해본 일을 하는 겁니다. 나가서 전하라. 그럴 때에 예수님의 능력을 몸으로 체험하는 겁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귀신아 나가라. 나가거든요. 또 복음을 전하려고 또 서서 얘기를 해보니까 말이 풀리는 거야. 말이 술술 나오는 거예요. 예수님 분명히 말씀 안 하십니까? 공회에 나가서면 무슨 할 것을 내가 네게 말하리라. 여러분 가끔 내가 그런 거 느껴보지 않습니까? 어떤 분은 그런 얘기예요. 내가 이렇게 말 잘하는 줄 나도 몰랐습니다. 그러대요. 내가 이렇게 예수 잘 믿는 줄 나도 몰랐습니다. 내가 이렇게 복음을 잘 전하게 될 줄로 나도 몰랐다. 현장에 딱 서면 용기도 지혜도 능력도 말씀도 영감도 생기는 거예요. 이건 일해본 사람만이 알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70명을 다 보냈단 말입니다. 보내면서 당부하시는 말씀에 봅시다. 그러지 어제 아침에 우리가 보았습니다마는 양을 이리 가운데 보내는 것 같다. 전대로 가지지 말고 그저 내가 가니까 가고 가서 일하면 굶지 않을 것이다. 그 대신에 인정에 끌리지 마라. 뭐 큰 집 작은 집 부잣집 가난한 집 가리지 말고 좋은 사람 나쁜 사람도 가리지 말고 무조건 만나는 대로 복을 빌어라. 누구에게든지 오로지 복 비는 마음, 이걸 잊지 말아야 합니다. 단 한 번도 비판하든가 어두운 말이 내 입에서 나가서는 안 돼요. 하나님의 사람은 오로지 긍정적이고 적극적이고 화해적이고 축복적이에요. 복을 비는 마음뿐이야. 이 외에 다른 마음이 다른 말이 나갔다면 그 시간 벌써 나는 실격자예요. 그걸 잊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는 원수를 위해서도 복을 빌어야 돼요. 핍박하는 자를 위해서도 복을 빌어야 돼요. 내가 뭐 손해를 보느냐 이 보느냐가 아니에요. 저 사람 때문에 내가 죽어도 나는 복을 빌고 죽어야 돼요. 알아들었어요?
우리 누구도 비판할 권리가 없어요. 또 누구도 우리가 저주할 권리가 없어요. 내가 하나님이 아니거든요. 복을 주든 저주를 주든 건 하나님이 하실 일이고 내가 이런 복을 비는 거예요. 이걸 잊지 말아야 돼요. 그래서 복 받을 사람이면 복을 받고 못 받을 사람이면 내게 돌아오리라 했잖아요. 그렇게까지 말씀을 하셨어요. 그 말은 뭡니까? 철저하게 복을 빌어라 이 말이에요. 뭐 이유 없다. 누구에게든지 복 비는 마음으로 대하라. 얼마나 귀한 말씀이에요. 그런데 또 하나 본문에 주시는 말씀은 뭐냐면 너희가 복음을 전한다고 해서 내가 전한다고 다 믿는다고 생각하지 마. 배척할 자가 있겠다는 거예요. 이렇게 능력을 가지고 이렇게 귀신을 내쫓으면서 일하는데 나를 환영하는 자도 있지만 반대하는 자가 있겠다는 거예요. 그게 문제없이다. 내가 저 사람에게 손해 끼친 게 뭡니까? 나는 좋은 일만 했는데 왜 배척을 받아야 합니까? 오늘 분명히 배척하는 자가 있겠다. 배척받을 것을 각오하라 그러지요. 그러면 배척받을 때 우리는 생각합니다. 왜 배척하나? 내가 병 고쳐 주었는데 그런데도 내가 이래? 내가 이 동네에 와서 이렇게 좋은 일을 많이 했는데 하고 너 이 동네가 나를 배척해? 이 망할 자식들 어떻습니까? 그런 마음을 가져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왜요? 나를 배척하는 것은 나 보내신 이를 배척하는 것이고 이건 하나님을 배척하는 거지 나를 배척하는 게 아니거든요. 또 하나는 난 어디까지나 심부름을 하는 거지 내가 환영받고 내가 뭐 배척받고 그런 관념을 가지지 말라는 거예요. 이게 아주 중요한 거예요. 이게 바로 missionary mandate라는 거예요. 선교적 위임장이에요. 대사의 위임장 가지고 가는 거예요. 그런 거로 내 얼굴 상관없어요. 나를 영접하는 자는 내 보내신 이를 영접하는 거예요. 나를 환영하는 것은 나를 환영하는 게 아니에요. 나 보내신 주님을 환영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는 거기서 빠져야 돼요. 내가 환영받고 내가 지지받고 내가 영광받고 나라는 존재와 내게 대한 이익은 싹 빼고 생각을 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나를 배척한다고 해서 할 것도 없고 이룰 수가 없다. 그렇게 불만스럽게 생각할 것이 없어요. 그죠? 나는 본문에 대로 쫓겨나면서도, 이거 보니까 쫓겨나면서도 전도를 하라 그랬어요. 예? 하나님의 나라가 너희가 왔다 하라. 쫓겨나면서도 할 말은 해야 돼요. 이거 얼마나 중요합니까? 이적을 행하고 봉사하고 귀신 내쫓고 말씀 전하고 선한 일하고 이유 없이 쫓겨나요. 쫓겨날 때 복음을 전하라. 복음만은 바로 전하라. 하나님 나라가 가까웠다. 그 말을 잊지 마라. 그리고 떠나라. 미련 없이. 왜요? 이건 나와의 관계가 아니거든. 이건 그리스도와의 관계죠. 이건 하나님과의 관계지 나와의 관계가 아니에요. 나를 배척하고 나를 환영한다고 착각하면 안 돼요. 설사 환영한다고 해서 나를 환영하는 겁니까? 우스운 얘기가 있잖아요. 옛날에 정승을 태운 당나귀가 정승을 등에다 태우고 동리를 돌아다니니까 모든 사람들이 나와서 인사하잖아요. 정승에게 인사하니까 당나귀가 끄뻑끄뻑하면서 인사받더랍니다. 여러분, 당나귀가 인사받을 겁니까 그게? 하나님의 일 한다고 하면서 제가 인사받은 사람이 많아요. 주님이 내 위에 있기 때문이죠. 좀 죄송합니다만은 저는 그래서 이 하나님의 일 하는 사람으로서 여러분들이 제게 잘해도 전 제가 환영받는다고 생각 안 해요. 혹 섭섭하게 해도 내가 배척받는다고 생각을 안 해요. 이건 다 주님이에요. 난 주의 이름으로 여기 있고 주의 종의 이름으로 있거든요. 나를 환영하면 주님을 환영하는 것이고 나를 배척하면 주님을 배척하는 거니까요. 나는 빠집니다. 상관이 없습니다. 다만 주님을 배척하는 자 앞길이 암담해서 불쌍할 뿐이지. 그 점을 깊이 생각해야 돼요. 오늘은 주님께서 여기 자세하게 말합니다. 자, 이 얼마나 강하게 말씀하셨습니까? 너에게 말하노니 전날에 소돔이 이 동리보다 견디기 쉬우리라. 자, 화 있을진저 고라신아, 화 있을진저 벳새다야, 너에게 행한 모든 권능을 두로와 사돈에서 행하였으면. 하나님의 권능을 많이 보았어요. 하나님의 능력을 많이 체험한. 그리고 예수님이 오셔서 병 고치고 말씀하시고 그랬어요. 가버나움아 하늘에 오를 듯 싶으니 가보세요. 가버나움은 폐허가 됐어요. 오로지 하나, 가버나움 성전 터만 하나 남아있어요. 2000년 된 성전 터만 남아있고 그 가버나움 터는 넓은 동리가 있던 거 싹 없어졌어요. 왜요? 하나님의 능력을 많이 체험했거든요. 이게 예수님의 제2의 고향이에요. 능력을 많이 행해서 말씀도 많이 했고 5,000명도 여기서 먹이셨고 그 많은 능력을 보고도 예수님을 진실로 환영하지 못했어요. 그런 거로 오늘까지 폐허가 되었습니다. 가버나움아 무너지리라. 무너져서 폐허가 되어 오늘 우리 앞에 증거로 나타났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를 많이 받은 사람은 그만큼 책임이 무거워요. 하나님 말씀을 많이 배운 사람, 어쩌면 형벌도 더 크게 받는다는 걸 잊지 마세요.
많이 받았잖아요. 많이 체험했어요. 엄청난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어찌 이제 와서 은혜를 저버릴 수 있단 말입니까? 그걸 잊어서는 안 돼요. 하나님 앞에 그럴 수가 없는 거예요. 은혜를 배반하는 가장 무서운 죄가 되는 것이죠. 예? 말씀을 못 들었다면 모르거니만 들었어요. 못 깨달았다면 모르지만 깨달았어요. 체험했어요. 간증했어요. 감사해요. 이제 와서 어느 순간에 조그마한 자기 생각 때문에 회까닥 돌아버렸다. 그냥 은혜를 저버렸어요. 하나님이 절대로 용서하지 않으요. 그래서 이 가버나움 보세요. 하나님의 은혜를 많이 받은 가버나움 폐허가 되어서 우리 눈앞에서 산 증거를 보여주잖아요. 예수님 말씀이 소돔 고모라의 죄보다 크다고 그랬어요. 소돔 고모라가 그 복음을 들었더라면 지금 회개했을 것이다. 그런데 벳새다가 가버나움이 그 많은 능력과 은혜를 보고도 주를 영접하지 못했어요. 결국은 멸망했다는 것이죠. 자세하게 말씀하십니다. 자, 이제 16절을 다시 눈여겨보아야 됩니다. 16절 말씀이 너희의 말을 듣는 자는 곧 내 말을 듣는 것이요, 너희를 저버리는 자는 나를 저버리는 것이요, 나를 저버리는 자는 나 보내신 이를 저버리는 것이니라. 70명을 보내면서, 자, 이 70명 뭐 그렇게 다 훌륭한 사람이 아니에요. 뭘 예수님 앞에서 많이 배운 또 아니에요. 예. 요새 말로 말하면 무슨 대학을 나오고 신학을 나오고 목사가 되고 뭐 그런 얘기도 아닙니다. 이건요. 예? 뭐 안들 얼마나 알고 그러겠습니까마는, 자, 예수님께서 자기를 따르는 무리들 중에 진실하고 성실하게 따르는 자를 골라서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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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이리 와라. 그리고 특별히 불러놓고 나가서 복음을 전하라. 이제 말씀하십니다. 너희의 말을 듣는 자는 내 말을 듣는 것이다. 그러면 나가서 전하는 사람의 마음은 뭡니까? 내가 말할 때 하면서도 이건 주님의 말씀이다. 나는 주의 말씀을 전하고 있는 것이다 라고 하는 확실한 정체의식을 가져야 돼요. 내 말을 하고 있는 게 아니에요. 주님의 말씀을 전하는 거예요. 주님의 말씀을 듣고 들은 대로 전하는 것이에요. 그것이 하나님 말씀 전하는 자의 정체의식입니다. 지금 내 말을 하고 있는 게 아니에요. 주님의 말씀을 가장 성실하게 전해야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배척을 하든 환영을 하든 내가 배척받고 내가 환영받는다고 생각해서는 안 돼요. 주님이 환영받고 주님이 배척받는 거예요. 나는 주님을 대신해서 복음을 전하고 있을 뿐이요. 그걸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 교회에서 가만히 보세요. 오랜 동안 교회 생활하면서 보면요, 그저 이 주의 종 잘 영접해야 됩니다. 저는 어렸을 때 본 거 지금도 늘 잊을 수가 없어요. 8.15 해방 직후에 목사님들이 저 남쪽으로 와버렸어요. 교회는 있는데 목사님도 안 계세요. 그리고 특별히 신학교도 문 닫았다가 뭐 신학교 졸업하는 사람이 별로 없고요. 그리고 핍박 중에 있으니까 또 교회는 또 열심히 모입니까? 자꾸 새벽 기도까지 꽉 찼습니다. 낮에 꽉 차고 저녁에도 꽉 차고 이렇게 아주 열심히 모일 때인데 목사님이 안 계세요. 그러니까 설교는 해야겠고 뭐 말할 게 뭐 있습니까? 17 때 내가 설교했으니까요. 뭐 장로님도 하고 집사님도 하고 그리고 전도사님 모셔왔는데 전도사님이 좌우간 선교사님 방에 들어가 보니까 성경책 말고 책이 두 권밖에 없어요. 이게 소문이 났어요. 이번에 오신 전도사님은 책이 두 권이래. 그런데 소문났지. 아, 이게 설교가 오죽하십니까? 본인 말이 신학교 간판도 못 봤대요. 열심히 있어서 이곡 70인 운동주의 한 사람 같은 사람이죠. 어쨌든 전도를 하고 수요를 시간 시간마다 하시는데 기도 많이 하고 열심히 하세요. 이제 주일날 11시 예배를 드리고 집에 돌아가서 점심을 먹죠. 그럼 온 식구들이 다 뭐 친척까지 모여서 식사하는 중에 자연히 오늘 예배 드린 얘기 할 거 아니에요. 그러면 우리 좀 쉽게 우리 어머니도 그렇고 누구도 다 해서 앉아서 얘기하다가 이게 이번에 오신 전도사님 그 설교가 뭐 어떻고 어떻고 또 그 뭐 이번에 그분이 뭐 책이 뭐 두 권밖에 없대 뭐 그러기도 조금 그런 얘기더라고요. 그러면 우리 할아버지 저쪽에 앉아 식사하시면 <laughs> 그래요. 그러면 식소리 못해요. 어디다 대고 교육자 아니에요 이거야. 못하게 해요. 빈말도 절대 못하게 합니다. <laughs> 하면 끝이에요. 여러분, 이걸 아셔야 됩니다. 집에서 아이들 앉아 있는 자리에서 교역자 평할 생각하지 마세요. 그러면 아이들은 예수 안 믿습니다. 하늘처럼 높여야 됩니다. 우리 교회 그 권사님 가운데 그런 한 거죠. 어린아이가 국민학교 다니는 아이가 나 커서 목사 될래 그러더랍니다. 하도 집에서 목사 목사 높다 그러니까 목사 될래 그랬어. 야, 너가 장난꾸러기 네가 공부를 잘 안 하면서 무슨 목사가 되냐 했더니 하는 말이 왜 목사 될라냐? 가만히 보니까 우리 아버지는 어머니한테 꼼짝 못하고 어머니는 목사님한테 꼼짝 못하고 목사가 제일이다 좌우하지. 난 그래서 목사 될란다.
그거 괜찮은 얘기예요. 자, 이 가정에서나 이런 뭐. 그래서 이 교역자에 대해서는 아주 하늘처럼 그런 분위기를 만들어야죠. 함부로 지껄여 놓으니까 아이들이 절대 예수 안 믿습니다. 다 들어뒀다가 우리 교회 나간다는 다 엉터리다, 저거 다 가짜다, 이런 거죠. 영적 권세를 파괴하는 거예요, 이게. 오늘 여기 보세요. 너를 영접하는 자는 어떤 사람이에요? 이 사람들이. 너의 말을 들으면 나 듣는 것이고, 너희를 영접하는 것은 나를 영접하는 것이고, 너희를 배척한다, 나를 배척하는 것이다. 이건 곧 주님을 배척하는 것이다. 그걸 잊지 말아야 돼요. 그러면 이분들을 주의 이름으로 영접해야 주를 영접하자의 복을 받게 되어 있는 거예요. 그가 누구냐고 묻지 마요. 주의 이름으로 오셨기 때문이에요. 주의 이름으로 영접할 뿐이에요. 선지자를 선지자의 이름으로 영접하면 선지자의 상을 받으리라고 말씀하셨어요. 기도하십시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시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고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